내면의 힘이 실체. 거대한 나무로 자랄 수 있는 힘은 자그마한 씨앗 안에 있다. 자그마한 씨앗 안에 이미 거대한 나무가 있다. 그래서 그 작은 씨앗이 거대한 나무가 되는 것이다. 작은 씨앗 안에 거대한 나무로 자랄 수 있는 힘이 없다면 그 씨앗은 거대한 나무가 되지 못한다. 현실이라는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다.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씨앗이 현실에서 거대한 나무를 만들어낸다. 내 안에 힘 있는 작은 씨앗이 없다면 현실에서 거대한 나무도 없다. 거대한 나무가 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씨앗은 자신이 거대한 나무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는다. 자신이 거대한 나무가 되지 못할까봐 불안해하지도 않는다. 초연하게 자신의 길을 걸을 뿐이다. 자신이 거대한 나무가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 그렇게 되려고 노력해야 하는 일이 아니다. 그것은 논란의 여지가 없는 일이다. 그렇게 될 것이라고 주장하고 증명해야 하는 일이 아니다. 그저 굽힘없이 넉살 좋게 나아갈 뿐이다. 현실에서 거대한 나무를 만들어내는 내면의 힘이 있는 사람은 거대한 나무가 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씨앗과 다르지 않다. 흔들림이 없다. 불안함도 없다. 의심도 없다. 갈등도 없다. 주장하지도 않고 증명하려고 하지도 않는다. 망설이지 않는다. 그저 당당하게 가진다. 굽힘없이 넉살 좋게 나아간다. 이것이 내면에 힘이 있는 사람의 모습이다. 내면에 힘이 있는 사람은 마음속에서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렇게 되었다, 그렇게 했다 라고 말한다. 바라지 않는다. 그저 그것을 덤덤하게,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선택하고 결정할 뿐이다. 그저 가질 뿐이다. 단호한, 주저함이 없는, 망설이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당연함. 이것이 내면의 힘이다.
내면에 힘이 있는 사람만이 현실에서 거대한 나무로 자랄 수 있다. 내면에 힘이 없는 사람은 현실에서 거대한 나무로 자랄 수 없다. 현실에 있는 거대한 나무는 실세가 아니다. 그것은 그림자다. 내면에 있는 힘이 실세다. 내면에 있는 힘이 실체다. 실체가 움직이면 그림자는 따라 움직일 뿐이다. 저걸 가졌으면 좋겠어 라고 바라지 마라. 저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원하지 마라. 내 삶에 왜 이것이 없는 거야 라고 원망하지 마라. 나도 저랬으면 하고 욕망하지 마라. 그냥 가져라. 그냥 되어라. 스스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허락하라. 스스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허용하라. 스스로 그렇게 되기로 선택하고 결정하라. 그것으로도 충분하다. 힘 있는 내면의 실세가 지시하면 현실이라는 바지사장이 지시에 따라 움직인다. 그렇게 현실이 달라진다. 그러니 현실과 씨름하지 마라. 현실을 바꾸려고 애쓰지 마라. 현실에 대해서 걱정하지도 마라. 현실은 내면의 반영으로 참고하고 그 외에는 다른 어떤 의미도 두지 마라. 거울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저 내 얼굴이 깨끗한지 더러운지를 살피는 용도로 이미 그 목적이 달성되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